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언박싱 및 테스트를 할 제품은 hdr-pj675 소니 캠코더입니다. 한번 unboxing을 먼저 해볼게요. 열면은 이렇게 보증서 있고 매뉴얼 드리겠죠? 레코더 매뉴얼 있고요. 요건 이제 삼성 요거 128기가 이렇게 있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구성품은 조금 간단하네요. 이거는 본체고, 요거를 내려놓을게요. 본체고, 이거는 이제 USB가 아니구나. 이거는 HDMI 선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USB네요. USB. 그리고 요거는 배터리. 요거는 220 그 연결하는 그거네요. USB를 여기다 연결해 가지고 충전도 하고 그러나 봐요. 근데 저는 충전기를 여기 따로 샀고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기다 마이크를 껴도 되고 뭐 그런 거죠. 요거 뭐 줌인 줌아웃 이런 거고. 여기 요거는 여기 이제 프로젝터가 있더라고요. 보시면 뭐 자기가 찍은 영상 같은 거 프로젝터로 볼 수 있는 그런 거고, 요거는 LCD고, 여기를 열면은 여기 이제 마이크랑 헤드 이어폰, 마이크랑 이어폰 낄 수 있는 데고, 마이크는 이제 추가로 마이크 끼는 거죠. 전원 버튼이고, 요거는 프로젝터 in 뭐 이거고, 요거 HDMI. 또 여기는 이제 그거네요. 여기는 micro SD 넣는 공간이네요. 그리고 여기 녹화 버튼, 여기는 전원 아답터 끼는 데고, 여기가 배터리 끼는 데고. 소니 캠코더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전원을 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제가 녹화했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줌 엄청나죠? 요 렌즈가 보세요. 움직이면 이렇게 안에 렌즈가 짐벌처럼 움직여요. 짐벌처럼. 보시면 이 안에 렌즈 자체가 짐벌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손떨림을 정말 잘 잡더라고요. 뛰어가면서 촬영을 해도 그렇게 많이 안 흔들려요. 손떨림을 정말 잘 잡습니다. 이거 한번 충전기, 소니 정품 충전기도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보시면은 이거는 뭐 충전기 매뉴얼이겠죠? 매뉴얼 드리고, 뭐 호환 충전기도 있긴 한데 괜히 또 호환 샀다가 좀 안 좋을까봐 비싸지만은 소니 정품 충전기를 샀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중용량 배터리, 완전 대용량 아니고 완전 대용량 바로 밑에 거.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생겼네요. 요거로 이제 해가지고 연결해서 이제 요거 충전해가지고 직접 촬영을 해가지고 촬영한 영상까지 다 이 영상에 다 포함해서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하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로 촬영한 영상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캠코더 테스트예요. 지금 폭염이라 땀이 장난 아닙니다. 캠코더 테스트. 자, 인물.